컨설팅 메뉴 중 보유세 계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른쪽 상단의 고객관리를 선택하여 고객의 기본 정보 및 보유주택을 입력합니다. 고객 정보를 입력하기 전에 반드시 오른쪽 상단에 신규 등록 버튼을 먼저 누른 다음 코드 번호가 부여된 이후 고객 정보를 입력합니다. 고객 정보 입력란에서는 해당 고객명과 그 고객의 동일 세대원의 정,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처럼 고객 정보 입력과 후술할 보유자산 관리 기능은 공통으로 쓰이기 때문에 보유자산 관리를 입력하면 주소를 매번 입력할 필요 없이 컨설팅 각종 메뉴에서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즉, 예를 들어 주택임대소득세 계산 시 보유자산 관리에서 보유주택에 대한 내용을 입력하였다면 보유, 양도, 증여 계산에서 번거롭게 다시 입력할 필요 없이 바로 비교 계산이 가능하며 주택수 계산에 있어서 양도세, 종부세, 임대소득세 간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이러한 주택수 계산도 각각의 법령에 맞게 계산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객정보란으로 넘어가서 보유주택 중 임대주택으로 임대사업자를 세무서에 등록하였다면 예, 등록하지 않았다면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다음 보유자산 관리를 클릭하면 해당 창에서 동일 세대원의 보유주택을 입력합니다. 자산 구분을 클릭하여 입력하는 보유주택의 해당하는 곳에 선택합니다. 종부세 과세 대상은 주택과 토지입니다. 또한 현재 양도코리아 내 종부세는 주택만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구분 일에서 주택을 선택한 경우와 구분 이에서 아파트부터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까지 선택한 경우에만 종부세가 계산됩니다. 다음 주소를 클릭하여 주소명을 검색합니다. 주소를 입력하면 해당 주소의 전용 면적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다음 공동소유 여부를 선택합니다.
해당 주택을 단독 소유하고 있다면 단독 소유에, 공동 소유하고 있다면 공동 소유를 선택한 후 공동 소유자에 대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다음 해당 주택의 취득일자를 입력합니다. 거주주택 여부를 선택합니다. 임대주택을 선택할 경우 임대주택 등록 여부가 활성화됩니다. 해당 보유자산 관리는 컨설팅 기능 내에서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입력받은 내용이 보유양도 증여 기능에서 입력할 경우 종부세 합산 배제 여부 판단에 영향을 주며 주택임대소득세에서 계산할 경우 임대소득에 대한 분리과세 시 필요경비 및 등록임대주택 중 소형주택에 대한 소득세 감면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임대주택을 등록한 경우 임대주택 기본정보를 입력하고 임대 개시 기준시가를 조회하여 입력합니다. 먼저 임대 관련 기본정보 등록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합산 배제 요건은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가 육억 원, 수도권 밖 삼억 원 이하일 것. 두 번째, 의무 임대기간을 준수할 것. 세 번째, 임대료 증액 제한을 준수할 것. 네 번째, 지자체 및 세무서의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할 것. 의무 임대기간의 기산점인 임대 개시일은 지자체 임대사업자 등록일, 실제 임대 개시일, 세무서 사업자 등록일 중 늦은 날이 됩니다. 따라서 임대주택 기본정보에서 임대주택 등록일과 임대 개시일, 사업자 등록일을 입력해 주시는 경우 자동적으로 셋 중 늦은 날로 소득, 조특법상 임대 개시일로 저장됩니다. 하단의 임대개시 기준시가는 합산 배제 요건 중 임대개시일 당시 기준시가 요건인 육억, 삼억을 판단, 판단을 위해 입력받는 화면입니다. 여기서의 임대개시일은 상단의 소득, 조특법상 임대개시일을 자동으로 끌어와 해당 임대개시일 당시의 기준시가를 입력받습니다. 구분화면은 매입임대와 건설임대 중 해당하는 유형을 선택합니다. 종류에는 단기 및 장기 임대주택을 선택하는 화면입니다. 다음 임대료 등록 버튼을 눌러 임대료 입력함, 입력, 임대료를 입력하면 세제 혜택을 받기 위한 임대료 상한 오 퍼센트 준수 여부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임대료 상한의 오 퍼센트의 경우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시행령 개정으로 소득세법상 장기임대주택에도 임대료 증액 제한 요건을 추가하면서 주택임대와 관련한 세법상 혜택 규정 모두 오 퍼센트 증액 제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이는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기존 계약을 갱신하는 분부터 적용합니다. 임대기간이나 임대료 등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내용을 모두 기입한 후 임대료 증액 제한의 적용 기준일을 선택하여 줍니다. 해당 적용 기준일에 대한 내용은 하단 임대료 상한 오 퍼센트 적용 기준일을 선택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이후 다음 버튼을 누르, 누르시면 준수 혹은 위반 여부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국세의 경우 임대료 증액 제한에 대하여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이일 이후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거나 기존 계약을 갱신한 분부터 적용하므로 민특법과의 적용 시기 차이가 있습니다. 양도코리아는 보수적으로 민특법과 동일하게 임대료 증액 제한 준수 혹은 위반 여부를 계산해 드리고 있으니 최종적으로 판단하시어 상가, 상단의 준수 혹은 위반 여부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관리 입력이 끝나면 고객 선택을 클릭하여 입력한 고, 고객을 클릭하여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 보유 양도 증여 계산을 클릭합니다. 주택 선택 및 관리를 클릭하여 입력한 주택을 불러옵니다. 연도별 예상 기준시가 등록을 눌러 전년도 기준시가와 변동률이 적용된 미래의 기준시가를 확인합니다. 주택을 기준으로 예를 들어 설명드린다면 이천이십 년 기준시가와 이천이십일 년 기준시가는 실제로 고시되었기 때문에 두 연도의 변동률은 실제 변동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부터의 변동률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변동률을 미래에도 동일하다는 가정하에 계산되어지는 예상 변동률입니다. 또한 이십, 이천이십이 년부터의 기준시가를 직접 입력하여 변동률을 수정할 수 있으며 직접 예상 변동률을 예측하여 오른쪽 상단의 예상 변동률 일괄 반영 기능을 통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조정지역 선택 여부에 따라 중과세율 및 중과세율 적용 및 세부담 상한에 영향을 미치며 과세 기준일인 유월 일일 현재 보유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하는 경우에는 조정대상 지역으로, 아닌 경우에는 비조정지역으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합산 배제 임대주택 여부와 재산세 감면 여부를 선택합니다. 그중 합산 배제 임대주택의 경우 보유자산 관리에서 입력한 정보를 바탕으로 하여 요건 충족 혹은 요건 불충족 여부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십팔 년 구월 십사일 이후 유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소재한 주택을 취득한 경우에는 합산 배제를 할 수 없는데, 이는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체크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부분까지 판단하신 후 모든 요건을 충족한 경우라면 합산 배제 임대주택을 체크하시면 되고, 충족하지 못한 경우에는 합산 배제 임대주택 아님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눌러 세액 계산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우측 상단의 재계산 버튼을 눌러줍니다. 종부세법상 일 세대 일 주택자인 경우에는 고령자 세액공제와 장기보유자 세액공제를 적용받기 위하여 소유자 연령과 보유기간 임-, 보유기간을 입력받는 화면이 생성됩니다. 만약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아닌 경우에는 해당 화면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계산 내역을 눌러 계산 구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당해년도 포함하여 오 개 년도 간의 연도별 종부세 재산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 출력 또한 가능합니다.